잠시 쉬어가는 정도의 난이도로 진행되는 삼각형이에요. 삼각형은 생각보다 빡세지 않아요. 후딱후딱 가볼게요.
바뀔 수 있죠.
아니요, 안 빡세요. 자, 봅시다. 이등변 삼각형. 이번 챕터의 제목은 삼각형이고요. 삼각형들 나오다 끝나요. 자, 삼각형이 왜 삼각형이에요?
어,
삼각형이 왜 삼각형이죠? 각이 세 개예요. 자, 이 안에는 각이 하나, 각이 둘, 각이 세 개. 그죠?
선생님, 제 거 이 삼각형이 이 단원인데요.
그죠? 네, 알아요. 자, 각이 세 개에서 각이 세 개여서 삼각형. 각이 세 개여서 삼각형. 자, 그런데 여기에 뭔가 앞에 붙어 있는 게 있네요. 이, 이거 이자가 무슨 이자일까요?
숫자
아, 일, 이, 삼, 사 할 때 이자예요. 등자는 무슨 등자예요?
나눌까요?
등자는 무슨 등자죠?
면?
등짝을 후려가기다 할 때 그 등짝인가요? 어?
No.
등은 어떻게? 같다. 등식할 때 등자예요. 어, 평등할 때 등자. 그죠? 자, 변은 뭐가 변이고요? 이쪽 길이 있는 요거를 뭐라고 불러요? 변이라고 불러요. 그죠? 그죠?
네.
자, 그럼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등변 삼각형과 정삼각형 이렇게 두 개인데 두 개의 변이 등 같은 삼각형. 그죠? 아, 그럼 삼각형은 어떻게 날아가도 삼각형이잖아요. 각이 세 개만 있으면, 각이 세 개 있으면 변이 세 개만 있으면 삼각형이 되는 건 맞아요. 그죠? 그런데 거기에 조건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어떤 조건?
두 개.
변 두 개가 같을 때. 자, 변 두 개가 이렇게 같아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을 때. 그죠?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두 개의 변이 같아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르자는 얘기인 겁니다. 그죠? 그죠? 어, 그럼 정삼각형은 뭐가 정삼각형이야?
세각의 각.
세 변의 길이가, 세 각의 크기가 아니라 세 변의 길이가, 그죠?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세 각의 길이가 같아, 같아지긴 하지만 정의에 따르면 뭐라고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 같아요. 어? 정자가 붙은 애들은 다 뭐예요? 다 같은 애들이에요. 그죠? 저 정사각형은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네 변 길이가 다 같아요. 정자 붙은 애. 그죠? 정육면체는 어떻게 돼요? 정육면체는 이렇게 되는 게 정육면체. 주사위. 그죠? 요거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다 똑같은 게 생, 똑같은 걸로 만들어지는 애들은 다 뭘 붙여요? 앞에다 정자를 붙여요. 그죠? 그럼 정삼각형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이런 걸 뭐라고 부르자고요? 정삼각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알겠죠? 자, 두 변의 길이만 같으면 어떻게 되고요? 이등변 두 개의 변이 같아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죠? 정삼각형은 전부 다 같아야 되니까 정자 붙은 애들은 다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 같은 삼각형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오케이?
네.
자, 이등변 사사삼이니까 이등변 맞네요. 그죠? 이거 이등변. 그죠? 이건 어떻게 돼요? 오, 삼, 사, 오. 나중에 얘기하게 됐지만 이건 직각삼각형이에요. 어?
네.
하나가 직각일 때 직각삼각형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오, 사, 사, 사 다 같네? 이건 정이네요. 그죠? 정이고요. 이건요? 사, 삼, 육. 오, 얘 아무것도 안 되네요. 그죠? 얘가 직각삼각형, 얘가 정삼각형, 얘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볼게요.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라고 한번 얘기를 합니다. 문제 좀 이따 풀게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뭐라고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상황. 그걸 뭐라고? 승질. 그죠?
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어떻게 돼요? 두 밑각의 크기가, 야, 생각을 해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아. 그러면 좌우 대칭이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요 밑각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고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등변 삼각형 초록초록 길이 같다면 요각하고 요각하고 밑에 붙어있는 각 왜요? 접으면 똑같으니까. 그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접으면 겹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아 밑에 있는 두 각의 밑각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게 돼요. 그죠?
네.
자, 실제로 확인해 보려면 어떻게 돼요? 이등변 삼각형 길이 같은 거 만들어보고 반으로 접었더니 딱 겹쳐요. 딱 겹쳐요. 졸라 아름답게 딱 겹쳐요. 그죠?
네.
그런 상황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 밑각이 같으니까 겹쳐요. 그죠?
네.
자, 그래서 각 그느드하고 누구 크기가 그느드, 그느드하고 그드느의 크기가 같아요. 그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자, 이등변 삼각형을 찾아, 어, 밑각이 같으면 길이가 같아지고 이등변, 어, 되네요. 그죠? 어, 이 오칠육, 아예 안 같아요. 이건 삼삼일이, 어, 이건 같네요. 그죠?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죠?
네.
특이사항이 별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후딱후딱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를 해요? 정삼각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십 분 후에 뵙겠습니다. 정삼각형이라고 얘기해요. 그죠? 정삼각형 뭐라고요? 아까? 성질이에요. 이번에도. 그죠? 원래 정삼각형은 어떻게 정의가 됐어요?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아요. 이렇게 정의가 됐어요. 그죠?
네.
그죠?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어난 일은 또 뭐예요? 이번에는 내 쪽에 있는 각들이 길이 길이 길이가 다 같으니까 똑같은 길이로 만들었으니까 이 각이 달라질 이유가 없잖아. 그죠?
네.
그래서 다 똑같은 각이 되고요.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은 몇 도예요?
백팔십.
그럼 백팔십 도 셋이 더 똑같이 나눠 가지니까 삼, 육십팔이니까 육십 도씩 나눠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아, 정삼각형에는 세 각 크기가 모두 같아요. 당연히 백팔십 도 나눠 가지니까 육십 도씩 나눠 가져요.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네.
와! 자, 무슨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자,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요거 기준으로 딱 절반 접고요. 여기도 절반 접고요. 여기도 절반 접었다는 상황이에요. 그죠? 이렇게 접어봤더니 여기하고 여기, 그럼 이거하고 이거 각도가 똑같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더니까 요하고하고 요거 각이 똑같아요. 그죠? 얘하고 얘가 같았는데 여기서는 얘하고 얘가 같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죠?
네.
이번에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얘하고 얘가 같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죠?
네.
아, 그럼 결국에 어떻게 돼요?
다 같다는 거죠.
다 같죠. 그죠? 전부 다 같은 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오케이?
네.
여기를 A, B, C, A, B, C. 여기는 뭐하고 뭐가 같다는 얘기고 A equal C가 된다는 얘기고 각도. 그죠? 여기는 뭐하고 A equal B하고 각도가 똑같다는 얘기. 여기는 어떻게? B하고 C가 각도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어, 그러면 결국 A, B, C 세 개의 각도가 다 같을 수밖에 없겠네. 당연합니까?
네.
당연하죠. 정사각형을 찾으래요. 아이씨, 누굴 바보로 하나. 그죠?
네.
네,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예각하고 둔각이에요. 이거 전에 한번 얘기가 나왔던 거야. 그죠?
네.
예각은 왜 예각이에요?
뾰족해서
예리하다 할 때 예자예요. 어? 예리하다 할 때 예각. 야, 이렇게 찔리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여기 찔리면 겁나 아파요. 근데 이렇게 찔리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아프긴 아픈데 좀 덜 아파요. 그죠? 어? 이거를 뭐라고? 예리해요. 예리한 각이 있어요. 예각삼각형. 이거는 둔탱둔탱한 각이에요. 그래서 둔각삼각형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네.
자, 그런데 기준점이 뭔지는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어? 세각이, 예각이 뭐가 예각이라고 불러요?
구십.
구십 도보다 작을 때, 그죠?
네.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를 뭐라고? 영에서 구십 도 사이. 둔각은 어떻게 돼요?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 평각하고 사이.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
그죠?
네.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불러요? 그럼 구십 도는 뭐라고 부르고요? 직각!
직각.
이렇게 부르고요. 그죠? 자, 세 각이 모두 예각이에요. 그걸 뭐라고? 예각삼각형 이렇게 부르게 되고, 구십 도보다 큰 새끼 없네요. 그죠? 근데 여기 보니까 구십 도보다 큰 게 하나라도 있으면 걔를 뭐라고 불러요?
네. 둔각.
구십 도보다 큰 게 하나라도 있으면 걔를 뭐라고? 둔각이라고 불러요. 그죠? 근데 근데 구십 도보다 큰 게 두 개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어, 없어요.
두 개 있을 수 있어요? 구십 도보다 큰 각이 두 개인 삼각형이 나와요?
없어요.
왜 안 되죠?
어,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밖에 안 되는데 구십 도보다 큰 게 두 개 있으면 백팔십 도 넘어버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십 도보다 큰 각이 두 개 있는 삼각형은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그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여기도 삐죽삐죽 하잖아요. 찔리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예각삼각형 아니에요? 그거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네.
모든 각이 예각일 때 예각삼각형, 하나라도 구십 도보다 큰 둔탱각이 있을 때 둔각삼각형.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예각삼각형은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이 세 개, 직각삼각형은 구십 도짜리 한 개, 예각이 두 개, 둔각은 둔각이 한 개, 예각이 두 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둔각이 두 개인 둔각삼각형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죠?
네.
집중해라. 자, 얘 삼각형은 세 각이 모두 예각이어야 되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얘는 돼요, 안 돼요, 돼요. 이렇게 얘기하게 될 겁니다. 그죠?
네.
둔각삼각형은 한 개만 둔각이면 돼요. 그죠? 한 개만, 한 개라도 둔각. 얘 둔탱, 얘 둔탱. 그죠?
네.
<clears throat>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뭐 따고 딱 갑시다. 자, 삼각형을 분류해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두 가지 기준, 뭔 두 가지 기준?
네.
변의 길이이거나 각의 크기이거나, 그죠? 그죠? 변의 길이에 따라서, 변의 길이에 따라서, 자, 정삼각형은 어떻게 되고요? 세 변의 길이가 싹 다 같아야 돼요. 여기 있어요? 없어요? 있네요. 이 자식, 그죠? 이 자식. 이등변 삼각형은 어떻게 돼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데 누가 같은지 대충 알아요? 몰라요? 예? 이게 같은 것 같아요. 정삼각형일 때는 당연히 세 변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은 두 개만 같으면 되니까, 그죠? 걔도 돼요. 그죠?
네.
정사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의 한 종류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달라요. 다른 애들이 씨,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찾으려면 어떻게 돼요? 얘가 다르네요. 그죠? 가 이렇게 찾았고요. 직각삼각형 하나의 각이라도 직각이면 돼요. 직각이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마다마다, 그죠? 근데 어떻게 직각삼각형이면서 어떻게 돼요? 이등변 삼각형 되는 애도 있고요. 그죠? 마마 이런 애들은, 그죠?
어? 이 직각삼각형이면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애도 있어요. 그죠? 다처럼. 그죠? 예, 송주월에 따라서 결국에 뭐에 따라서 각하고 변의 길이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 있겠네. 그죠? 둔각은 누가 둔각이고요? 나하고 바하고. 그죠? 나하고 바하고. 근데 이등변 똑같은 길이가 같나 봐요. 표시를 해줘야지. 나쁜 자식들. 그죠?
네.
뭐가 될건 알겠습니까?
네.
자, 삼각형 이름으로 알맞은 걸 골라달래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아, 길이 다 똑같네?
네.
그럼 이 자식은 뭐예요? 정삼각형입니다. 그죠? 세 각이 모두 예각이니까 이건 예각삼각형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그죠?
네.
자, 별로 문제가 하드코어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통으로 싹 다 해버렸어요. 그죠?
네.
자, 우리 어디까지? 문제 다 확인하고 한 번 더까지 정리하고 스텝 원하고 스텝 투까지 싸그리 다 정리합니다.
네.
문제 질문 있으면 빠르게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주세요.
자요?
이십구 쪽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요. 자, 네.
그냥 그렸는데요. 감으로 찍어서.
대충 예쁘게 그려봐요.
대충 예쁘게 그렸습니다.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나오고.
네.
고생하셨습니다.